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메이킴이 왜 한복을 입었을까요? 네, 오늘은 메이필드 호텔 내외에 있는 우리 전통 한정식 낙원과 복례연을 방문해 봤는데요. 오늘 제가 이곳에 온 이유가 있어요. 자, 여러분 저와 함께 들어가 볼까요? 바로 우리 낙원과 복례연의 조리장님이시자 우리 메이필드 호텔 스쿨의 교수님, 바로 이금희 교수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자, 지금 바로 만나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우리 조리장님을 한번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리장님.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우리 조리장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메이필드 호텔 복례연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이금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이금희 조리장님께서는요, 여기 메이필드 호텔의 전통 한정식 그 낙원과 복례연의 조리장님이시기도 하지만 우리 메이필드 호텔 스쿨에서 또 교수님으로 계시잖아요.
아, 네. 강의도 했죠.
네. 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지금 채널을 보면서 더 반가워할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궁금한 것들을 한번 톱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요.
음,
우리 조리장님께서는 혹시 요리사로서 몇 년의 경력을 이어오시고 계시죠?
음, 음. 지금 한 32년 정도 됐습니다. 예.
우리 학생들보다 더 오랜 경력을 <laughs> 네, 나이보다 오랜 경력을 가지고 계시네요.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그냥 요리사가 아니라 조리장의 경력까지 올라가시려면 보통 어느 정도의 경력이 필요할까요?
음, 음, 음. 아, 뭐, 저희 세대 때는 좀 한 20년 이상 막 이랬는데 요즘은 한 10년 정도만 해도 뭐 조리장까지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오,
음,
그러면 이런 거는 이제 조금 번외 질문이긴 한데 혹시 메이필드 호텔에서는 이렇게 장기 근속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포상이 있을까요?
음, 음, 음. 아, 그럼요. 당연히 있죠. 뭐, 2년, 3년, 뭐 5년, 막 이렇게 기간이 올라갈수록 어떤 주어지는 것들이 되게 많죠. 혜택이. 음.
돈으로도 주나요?
아, 당연하죠. 다 돈으로도 주죠. 예.
꿀팁.
음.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조리장님이 되시면 혹시 연봉은 어느 정도 높아지나요?
아, 연봉이요? 아, 연봉을 공개할 수는 없고 받을 만큼 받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혹시 조리장님이 되시기까지 또 많은 자격증들을 취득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자격증들이 혹시 필요할까요?
음, 음, 음. 아, 물론 요즘은 뭐 학교를 졸업하고 오시면 기능사 정도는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기사, 그다음에 뭐 그러면 이제 전문적으로 다 나눠지잖아요.
어,
뭐 한식, 중식, 일식, 양식 뭐 이렇게 나눠지고 복어 뭐 이렇게 다 나눠지고 그다음에 이제 또 이제 기능장이라는 어떤 최고봉이 있죠.
음, 음.
그렇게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하게 되죠. 음, 음,
네. 그러면 이어지는 질문으로 우리 메이필드 호텔 여기 한식당의 가장 맛있는 메뉴 추천해 주실 메뉴는 혹시 무엇이 있을까요?
음. 복내현 쪽은 아무래도 한정식이 유명하니까 저희는 그 고객분들이 뭐 구절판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보면 이제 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고 또 맛으로는 신선로의 국물이 너무 깔끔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뭐 잡채도 괜찮고 어, 잡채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복내현의 잡채를 또 굉장히 좋아하세요.
음,
그거 좋고 낙원은 어쨌든 갈비가 또 유명하잖아요.
네.
갈비도 괜찮고 냉면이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정말 맛있는 메뉴가 한가득인 것 같아요, 여러분. 꼭 방문하셔서 <laughs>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메뉴가 정해져 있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새로운 메뉴의 개발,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에게 전해지기까지 이렇게 메뉴 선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음, 음. 아, 일단은 저희도 많이 이제 나가서 남의 거를 많이 먹어보게 돼요. 사실은 이렇게 모방이 창조를 탄생시키는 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엄청 많이 돌아다니면서 먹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계절별로 어떤 재료가 나오는지, 그걸 또 기초를 해서, 아, 여름에는 어떤 게 맛있겠다.
음,
여름에는 이렇게 잡국수도 하고, 가지밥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계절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재료를 일단 찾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저희 식구들이죠.
음,
식구들끼리 다 만들어서 먹어보고 거기서 테스팅이 완료가 되면 이제 고객분들한테 이제 메뉴로 나가게 되는 거죠.
음. 그럼 근무를 하시면서 가장 보람됐던 혹시 기억, 그런 에피소드가 있으셨을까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나서 그 스승의 날 어떤 그 제자분이 저한테 아, 최고의 셰프 뭐 이렇게 해서 화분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보고 너무 진짜 감동을 받아서 아, 울었어요. 솔직히 학생들이 이제 이쪽으로 이제 실습을 많이 나와요. 호텔 쪽으로. 근데 이제 처음에 정말 어떤 학생이 하나가 왔는데 제가 그랬어요. 야, 빨리 호박을 좀 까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호박이 요즘 인큐베이터에 이렇게 해서 그 비닐에 쌓여 있잖아요.
네.
근데 예, 그 호박을 까달라고 그 의미는 그 비닐을 벗겨달라는 거였는데 정말 이 친구가 호박을 다 깐 거예요. <laughs> 껍질을. 그래가지고 진짜 온 주방 안이 너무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음.
예, 그렇게 하면서 그 친구는 배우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근데 정말 그런 에피소드가 어떻게 보면 신선하기도 하죠. 저희 직원들로서는 할 수 없는 거지만 그 친구들은 와서 껍질을 까라니까 진짜 다 까버리는 거잖아요.
음. 그런 경우가 또 있었구나.
그럼요.
그쵸?
예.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금희 조리장님께서는 진정한 요리사다랑 어떤 요리사라고 혹시 생각을 좀 하시나요?
음, 음, 음. 그래, 옛날에는 막 제가 예전에 생각할 때는 아, 정말 어떤 선배들의 길을 진짜 따라가면서 진짜 그대로 이렇게 밟아가면 정말 좋은 요리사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요즘은 그게 아니고 정말 이렇게 통통 튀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도 많이 필요하고 사실은 길이 너무 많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요리만 할 게 아니고 이제 앞으로는 어떤 가공이나 이런 것들도 좀 배워서 그런 분야로도 뭐 엄청 나갈 수 있고 요리라는 게 이게 요리만에 한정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어떤 그 뭐라 그러죠?
음. 음.
창의력?
음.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 좀 이렇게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좀 진정한 요리사가 이제 앞으로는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정말 이제 막 이렇게 음식만 만드는 시대는 지났다고 생각을 해요.
교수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메이필드 호텔 스쿨 우리 학생들, 재학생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음, 음, 음. 사실 막 저도 이제 강의를 해봐서 알지만 그 시간이 지나가면 다시는 되돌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간만큼은 정말 열심히 집중해서 학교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다 후회하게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정말 용기를 가지고 취업할 수 있는 길도 너무 많고 할 일도 많으니까 진짜 그 학생의 그 때만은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